사기친 나영 실장도 당일날 용서하고 화해를 하기로 한 쿨 가이 허 대표. 사실 이러한 그의 결정에는 크나큰 공신이 있는데요. 바로 베국스 에이스 출신 허 대표의 전 여친 현사모님 되시는 형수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허 대표에게 넓은 아량을 베풀게 해준 그는 어떤 사람일까요? 솔직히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표님을?
촬영 감독을 데리고 와야지. 이걸 내가 찍어야 되는 거야 이게?
죄송합니다.
저기 앉아, 저기. 여기 앉아, 여기. 딱 좋아. 내가 신부는 잘 얻은 것 같아. 우아하잖아. 시작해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와이프입니다. 아, 신부가 원래 안 나온다고 하는 거 내가 억지로 강요를 했어요. PD가 신부 안 나오면 우리 채널 망한대.
죄송합니다.
내 마누라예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풍유미예요.
풍용?
네.
몇 년생이야?
아, 2002년생이요.
서방님 어때요?
서방님?
네.
서방님 없어요.
서방님이 없어요?
네. 있어요.
네.
<laughs>
서방님이 잘해주나요?
응?
진짜로?
네, 진짜.
아, 이거 진심인가 봐요. 나 아까 나보고 연습할 때는 누구세요? 이러던데. 누구세요? 한번 해봐.
아니야.
아니야? 한번 해봐. 서방님 어때요? 서방님은 어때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냐고요? <laughs> 이게 주특기입니다. 이제 모르는 척이 일단은 주특기예요. 세종학당 몇 달 다녔어요?
아, 네 달.
4달 다녔어요.
응.
지금 학원은 몇 개 다니고 있어요?
아, 하, 두 개.
한국어 학원 2개?
네.
어떻게 한국어가 많이 는 것 같아요?
뭐.
모르겠어요. <laughs>
네.
한국말 잘하는 말 있어요?
아니.
서방님 사랑해요 없어?
사랑해요.
아, 사랑해요? 진짜로?
진짜.
진짜 인상 쓰시는데요?
아, 가자.
<laughs> 아이고. 오빠랑 오늘 무슨 약속했죠? 요리학원 과외 받기로 했어요?
네.
오빠가 공부시키는 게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공부 잘해야 돼요.
네.
한국 가서도 열심히 해야 돼요. 대학교 다닐 거예요.
네.
아, 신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울에 있는 서울소재대학교 뭐 연대, 동대, 지금 건대, 세종대 뭐 이 정도는 지금 알아봐 놓은 상태고요. 뭐 다다음 달에 입국이 가능한데 지금 이쪽에서 요리 공부도 더 시키고 좀 천천히 갈까 생각 중이에요. 한국 와봤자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뭐 저야 뭐 한 달에 한두 번씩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신부 같은 경우에는 부담이 좀 덜 하겠죠, 아무래도.
이 핸드폰 오빠가 플립 이거 결혼할 때 통역기 둘이서 했던 거 기억나죠?
응.
통역 있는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아요? 데이트할 때 통역 없는 게 좋아요? 있는 게 좋아요? 없어도 된다고. 그렇지. 사랑은 없는 게 맞습니다. 이게 신부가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보면서 안녕.
안녕.
이게 신부랑 인터뷰를 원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간곡히 부탁을 했어요. PD가 신부 안 나오면 우리 채널 망한대. 저희는 근데 교육을 진짜로 제대로 시키고 싶은 거예요. 신부도 느끼고 있어요. 한국 가면은 이제 성공 확률이 떨어진다는 걸 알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가면은 자기도 가서 약간 괴리감 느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예쁘고 착한 거, 어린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생활에 실제로 적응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거든. 신부 같은 경우에 나에 익숙해졌지. 근데 이제 뭐 일주일씩 한 달에 한두 번씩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것도 그거지만 실제로 같이 사는 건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부는 교육을 더 받고 싶어 해요. 자기 혼자 자생력을 갖고 싶어 하는 거지. 그 국결 사장님들 한두 분한테 제가 여쭤봤는데 솔직한 얘기로 5년 안에 파토날 확률은 50% 정도 된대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에는 내가 가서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거야. 지금 국제결혼은. 솔직히 지금 국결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정신교육을 한다고 하는 업체들, 전 솔직한 얘기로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고등학생이 와서 가르쳐도 그 정도는 다 가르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지금 교육을 한다고 나보고 비싸게 받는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솔직히 교육 해보셨어요? 아는 만큼 행동하는 거고 아는 만큼 자기가 생활하는 거예요. 교육이라는 거는 얼마든 해도 계속 더 하고 싶은 게 교육이고 교육을 해야지 더 발전할 수가 있거든요. 저희는 신부가 한국에 가서 원활한 생활을 했으면 좋겠는 거죠. 신부들은 진짜 제대로 된 사람이 가르쳐주면 빨리 늘어요. 젊잖아. 어렸을 때 가르치는 게 좋고 한국 가서 적응시키면 된다, 적응하면 다 된다. 근데 그게 안 배워본 사람이라서 그러는 거야. 배우면요, 계속 배우고 싶어야 돼요. 더 높은 곳을 지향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자꾸 베트남에 맞춰서 생활하면 안 된다는 거지, 내 얘기는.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이나 뭐 이렇게 소개해주는 경우에는 고학력 신부들이 많을 거예요. 대졸자 같은 경우. 아무래도 조금 좀 까다롭겠죠? 그분들이 더 까다롭게 굴겠지. 대신에 그분들은요, 똑똑해요. 아무래도 신부들이, 똑똑한 신부들이 결혼을 잘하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엔 똑똑한 여성분들은 어차피 한 명이랑 결혼하기 때문에 속성으로 하건 연애로 하건 우리랑 하건 똑같은 8개월 기간 안에 결혼하는 거야. 똑똑한 여자는 우리한테 오지 거기 가겠어? 생각을 해봐. 아니, 월급부터 많이 준대잖아. 옷 입혀준대잖아. 먹을 것도 좋은 거 먹여주고 가르쳐준대잖아. 그냥 교육도 받고 예쁘게 꾸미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얼마나 좋아, 신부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떨어지면 다른 데 가면 바로 A급 신부야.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이씨, 빼갈까봐 조심해야 되겠네. 그래서 마담 안 쓰려고. 댓글 보면은 마담 쓰는 게 제일 중요한데 우리 마담 안 쓴다니까. 당신들이 생각하는 방식이 아니야. 나는 내가 상상을 뛰어넘는 사람이에요. 국제결혼 5천만 원 받으려면 남들이랑 똑같은 방식 해갖고 되겠어? 똑같은데 사겠어 당신이면? 안 사지? 아, 겉으로 봤을 때 똑같잖아. 근데 뭘 5천만 원을 받아 주기나 하겠어? 사람은 다 똑같아요. 그거에 값어치가 있어야지 주는 거야 돈을. 그리고 돈 값어치 있잖아요. 자꾸 사는 사람들이 결정하지 마. 파는 사람이 돈을 결정하는 거지 왜 사는 사람들이 결정을 해. 그냥 안 보면 돼요. 그거 관심 필요 없어요. 우리는. 악플 달면 잘라버리면 되고 그냥 차단하면 돼. 있는 분들 오셔서 올바르게 교육시켜가지고 저희한테 5천만 원 주시고 2년 안에 1억 써서 진짜 princess maker 제대로 해드릴게요. 혼자서 자립해서 살 수 있는 신부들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제가 교육 하는데 진짜로 저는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돈 안 남는다고 말 못하지. 솔직한 얘기로 30% 40% 안 남는 장사가 어딨어요. 근데 우리도 경비를 써야 되잖아. 그 남은 돈에서. 솔직한 얘기로 직원들도 많이 쓰고 강의하는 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월급 기본 월급의 한 3, 4배는 줘야 돼요. 저희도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왜 이런 방식을 선택하게 됐냐면 기존 국결 같은 경우에는 신랑에 너무 치우쳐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변호사가 신부도 안전보장을 해줄 거야. 그 한국 들어가서 모든 법률 서비스를 지원해 줄 거예요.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근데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신랑분들도 우리를 선택할 수 있겠지. 왜냐하면 신부들이 안심을 해야 되거든요. 안정을 가져야 돼. 근데 신부들이 불안해하더라고, 결혼을 해도. 이 결혼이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거든, 자기도. 제가 얼마나 조사를 했겠습니까? 저 집요해요. 결혼한 지 뭐 4개월, 5개월 된 놈이 뭐를 하느냐, 국결 시장을 네가 아느냐, 6개월? 저는요, 쪽집게 과외 받았다고 그랬잖아, 강남에서. <laughs> 과외 받아가지고 외고갈 점수를 받았습니다. 제가 연합고사 떨어질 점수에서 외고갈 점수를 받았어요. 할 거면 똑바로 한다는 거지. 진심으로 신부님들이랑 신랑분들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가족을 이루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대우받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솔직히 자기의 자존감은 자기가 높이는 거고 자기의 위치는 자기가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다니거든요. 솔직히 오마카세 모임 같은 데 가면은 눈 동그랗게 떠요. 우리나라에서 최고하는 셰프님이 제가 단골집인데 1인분에 50만 원짜리가 단골인데 그 셰프님 같은 경우에 좋은 일 하시네요 그러더라고. 근데 사람의 사고는 다 다른 거야. 안 그런 사람도 있지. 내가 왜 그걸 하냐고 하는 제일 친한 형도 있었어요. 저한테 결혼하시라는 게 아니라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당해야지. 저 사람 안 보면 되잖아. 내 신부가 더 중요한 거잖아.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결혼하는 거 아닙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신랑분들이 원하시는 사항을 들고 오세요. 맞춤형으로 해드릴게요. 내가 이런저런 거를 하고 싶다. 해드리겠습니다. 뭐 차액 같은 경우에 빼고 더하고 하면 되니까 그 정도 유도리도 없으면서 무슨 장사를 해. 저희는 맞춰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맞춰드릴 테니까 신랑분들이 좋은 판단하셔서 한번 상담해보세요. 뭐 상담은 공짜니까 언제든 와주세요. 제 신부보다 예쁜 여자 찾아드리겠습니다. 근데 신부 진짜로 착해. 진심으로. 내가 파는 손님이 몇만 명인데 <laughs> 내가 계약서 쓴 게 몇만 개거든요. 한 20년 동안. 아, 처음엔 난 다 거짓말인 줄 알았어.
아, 가입하시면 알게 됩니다. 깜짝 놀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설명란 더보기를 눌러 백년손님 연락처를 확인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